혹시 이런 질문 스스로에게 던져보신 적 있어요? 나는 내 인생을 주도하고 있을까? 아니면 환경에 휘둘리고 있을까? 오늘 그 질문에 작은 힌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티씨아이 성격 척도 중에서 첫 번째 주제, 바로 자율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. 자율성은 간단히 말해서 내 삶의 책임을 내가 지는 힘이에요. 심리학에서는 자율성을 자기 결정성과도 연결해서 본답니다. 내가 선택했다는 감각이 클수록 사람은 더 큰 에너지가 살아난다는 연구들이 있어요. 자율성이 높은 사람은 내 인생의 운전대는 내가 질 거야. 책임에서 도망치지 않고 문제 해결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스스로에게 솔직하고 잘못하면 변명보다 아, 내가 미흡했어 를 먼저 보는 경향이 있죠. 직장에서 일이 꼬였을 때 자율성이 높은 사람은 어, 내가 이 상황에서 뭘 할 수 있을까?를 먼저 고민합니다. 환경 탓보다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을 하게 되죠. 반면에 자율성이 낮은 사람은 주어진 상황이나 남의 평가에 쉽게 휘둘리는 경향이 있어요. 책임보다는 핑계가 먼저 나오고요. 나 원래 이런 사람인데? 내가 뭘 할 수 있어? 이런 회사에서는 아무것도 안 돼. 라는 말을 자주 하죠. 작은 실패에도 원래 일이 이렇게 안 풀려. 내 성격 탓이지 뭐. 이렇게 스스로를 제한하는 말버릇이 많답니다. 기질과 달리 성격은 경험과 훈련으로 바꿀 수 있어요. 자율성도 마찬가지입니다. 심리학에서는 내적 통제감이라는 개념이 있어요. 내가 내 인생을 통제한다고 느끼는 사람은 스트레스도 덜 받고 삶의 만족도도 높답니다. 최근 내가 한 결정 중에서 주체적이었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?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핑계는 무엇인가요? 지금 바꿀 수 있는 작은 행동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생각보다 작은 변화 하나가 자율성을 키우는 큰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. 자율성은 결국 내 삶을 남의 기준이 아닌 내 선택으로 살겠다는 선언입니다. 주도적으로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더 건강하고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. 작은 결정부터 주도적으로 선택해 보세요. 삶이 분명 달라집니다.